안녕, 나는 루피야. 네, 장난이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구 현대백화점에서 잔망루피 전시회가 있어서 저도 한번 구경하러 왔는데 저희 같이 루피 전시회 구경하러 가볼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잔망루피 전시회 전체 모습이고요. 본격적으로 샅샅이 뒤져보겠습니다. 네, 보러 왔나? 네, 저는 루피 따라하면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다시 정신 차리고 뒤돌면 루피 전시회 안내 전광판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루피가 분홍분홍한 아이다 보니 방 분위기가 핑크빛을 띠고 있고요. 여기 아기자기한 물건도 많고 포스터까지. 진짜 안에 내용물이 들었나? 진짜 궁금했어요. 진짜 만져보니까 들어있더라고요. <laughs> 가져갈 뻔. <laughs> 이때 저의 착장이고요. 여기는 루피 화장대와 욕조인데 루피야, 너 자아가 몇 개니? 진짜 저희 집에 저렇게 꾸미고 싶어요. 아, 너무 예뻐. 저도 루피가 한번 되어보겠습니다. 머리띠, 거울, 섀도우, 아이브로우에 무선고데기까지 진짜 너무 탐났고 너무 예뻤어요. 거울샷도 오지고 지리고 Let it. 이제 루피의 욕조를 지나면 루피의 쉬는 공간인 거실의 모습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루피 달력과 아까 본 포스터까지 진짜 완전 울트라 캡션 짱 이쁨. 거실을 지나 루피의 드레스룸과 티비가 앞에 있는데 어, 티비에 저게 뭐야? 다 울었니? 그만! <laughs> 루피의 옷 진짜 너무 탐나요. 짜잔! 여긴 여러 자아를 가진 루피의 벽화와 루피 단상이 있는 곳인데요. 원래 저 루피만 찍고 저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기다린 도중에 뒤에 분이 저 찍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한컷 이쁘게 찍어왔습니다. 전시는 여기서 끝이 났고 이제 루피 굿즈를 구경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분이세요?
저 한 명이에요.
한 분이시고요.
네.
알람 오시면 그때 와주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기 손님이 저 앞에 진짜 몇 명은 더 있어가지고 엄청 사람 많아서 구경하다가 카톡 알림 와가지고 바로 진짜 카메라도 영상도 안 찍고 그냥 엄청 달려갔어요. 진짜 굿즈 값이 어마무시해요. 내가 보기에 브랜드 값 반? 만드는 거 반? 이렇게 해서 파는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비싸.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 싹쓸이 하고 싶었지만 진짜 참았어요. 저희 그러면 이제 굿즈들 잠시 구경하고 오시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